침대가 생겼네. <laughs> 이거 봐. 바닥에 우수수 떨어져가지고 옮길 수가 없어. 와, 고양이가 잔뜩 나타났어. <laughs> 우와, 루돌프 러그다. <laughs> 자, 여러분, 여기가 저의 sweet home입니다. 어, 인벤도 꽉 찼네. 어떡하지? 상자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되나 봐요. 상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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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자. 상자가 판자, 판자. 이건가? 진홍빛 판자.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왜 안 나와? 누구세요? 안녕하세요. 아, 스태프래. 안녕? 어, 판자를 뿌리고 갔어? <laughs> 이거 못 주워. <laughs> 못 줍는다고. 주머니가 가득 차서. <laughs> 기다려봐. 됐다. <laughs> 상자 감사합니다. <laughs> 왜? 봐봐. 열, 열지? 짠. 이거 봐, 여기다가 내가 뭐 하려고 그랬지? 상자. 방금 담은 상자 어디 갔어? 상자 떨어져 있다고? 안녕? 여기서 기다려. 아, 상자 이렇게 주워서 던져주나 봐. <laughs> 나 잠깐, 잠깐 양손에 방패. <laughs> 나 왜 이러고 있어? 조금 문, 문제가 심각한데? 가구점에 가자. 가구점에 놀러 가요. 여기 가구점인가? 워프 왔어, 워프. 감사합니다. 가, 감사합니다. <laughs> 집에는 꼭 소파랑 티비가 있어야 돼. 가장 중요한 침대가 없는데? 자, 일단 집으로 가자. 침대가 생겼네. <laughs> 너무 불쌍해 보여서 준 거 아니야? <laughs> 침대가 좀 쓸쓸해 보이는데? 소파는 아래층에 놓을까? 아, 상자가 너무 많아, 제작대랑. 한 명이 더 생겼어. 안녕하세요. 소파 설치하고 차를 드릴게요. 이히히히히. 어떡하지? 이거 봐! 바닥에 우수수 떨어져가지고 옮길 수가 없어. 기다려봐. 자, 여기, 여기서 이제 주머니에서 꺼내줘야지. 뭘 주지? 감자를 줄까? 감자. 뭘 넣고 요리를 해주면 되지 않을까? 빨간 꽃차, 꽃차. 꽃을 여기다가 딱 넣고 이렇게 해서 태우면 안 나와? 아니, 꽃차, 꽃차! 어? 먹을 걸 먹으러 한 명이 도왔네? 우리 집에 오신 걸 환영해요. <laughs> 감자가 원래 이렇게 만들어지는 속도가 느린가? 아, 감자가 좋아서 저러나 봐. 어, 표정 봐, 어떡해! <laughs> 의구심이 가득한데? 눈치 채셨나요? <laughs> <laughs> 감사합니다. 뭘 막 던져줬어. 의자인가? 아, 테이블을 지하실에 놔야겠다. 오, 멋있어. 러그. 우와, 루돌프 러그다. 이거 봐, 엄청 귀여워. 안녕. 우리 집 여기 들어와 볼래? 자, 여기 여기. 이거 봐. 루돌프 러그. <laughs> 뭐야! 미어캣인가 봐. 아! 귀여워. 아! 사진, 사진 찍어야 돼, 사진. 마뱀아, 그게 미안한데 나 좀 그만 따라다녀봐. 지금 더 다가오기 전에 사진을 찍을 거야. 귀엽지? 다이아몬드 검. 짠. 뭐지? 어디서 고양이 소리가. 뭐야 너는? 야옹이다. 와, 고양이가 잔뜩 나타났어. <laughs> 어, 너네 다 어디서 왔어? 이거 봐, 라라예요. 야옹. 나만 쳐다보고 있어. 이름도 있나봐. 코코, 티티, 디디, 루루야. <laughs> 이거 봐, 너무 귀여워. 야옹. 아, 생선을 주래 나보고. 레전더리 보스는 아홉 시에 자동적으로 이동해서 전투하게 됩니다. 엄마가 금방 가서 잡고 올게. 니들을 두고 죽을 순 없지. 어? 아, 이게 뭔데? 아! 순인. 아! 아!
A few moments later.
아, 이제 시작하나 보다. 크리에이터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습니다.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시작할 건가 봐요. 겁을 먹고 도망갔대! <laughs> 다들 여기 앉아있는 거야? 아, 사진 찍고 있는 건가? 아, 카메라 들고 있어. <laughs> 저기 있다. 조그맣게. 보여요? 여기 앉은 거? <laughs> 아니, 귀여워요. <laughs> 자, 여기라고. 제일 위에서 한 칸 아래. 조그맣게 앉아있어. 어때?